Hi.
여긴 어디요?
안녕하세요.
오.
자, 일단은 손바닥을 들 수 있습니다.
아, 악수할까?
와! 아싸!
악스! 아, 뭐야, 미안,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악수!
아니, 야코를 때릴 생각 없었는데. 그리고 하늘을 보면 타워입니다.
아, 안 돼!
아, 잠깐만, 저 나갈게요.
아니야, 근데 지금 나가시는 것도 저 추천드려요.
<laughs> 네.
왜냐하면 제가 봤을 때 그냥찌가 오늘 클리어할 일은 제로입니다, 그냥.
왜요?
예.
아니, 그 정도라고요?
제로.
네, 이거는 야코, 야코도 좀 힘들 수도 있고, 왜냐하면 일단 라장이랑 저랑도 힘들 수 있어요.
아, 그래도 타워.
까딱 잘못하면 바로 떨어지는 거라.
어?
어, 그럼 진짜 어려운 건데?
어, 그 정도야?
자, 오늘은 로블록스 살짝 그래도 어느 정도 고인물 기술 롤홉 타워입니다.
그게 뭐예요?
롤홉이 뭐예요?
월홉이에요, 월홉.
월홉이
롤로비 뭐야,
<laughs>
뭐시여?
롤, 롤로비.
월홉이 뭐시여?
이제 벽 점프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자,
벽점프.
네.
양찌님 이거 어떻게 올라가게요?
네. 어, 라장!
이, 라장 머리.
머리.
어?
안 밟힙니다.
안 밟히지롱, 안 밟히지롱.
안 밟힌다.
뭐야?
이거 뭐예요?
그래서 자, 이 기술을 터득해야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
뭐?
어?
<laughs> 저, 저는 그래서
<laughs>
어떻게 하는 거야?
그래서 네, 사실 두 분은 파이팅!
그니까.
자, 저희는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자, 잘 봐, 잘 봐. 딱 보여줄게, 잘 봐.
오케이.
슈.
뭐야? 빙글 돌았는데? 빙글! <laughs> 빙글!
<laughs>
오잉?
빙글!
빙글 돌았어?
어허.
빙글! 왜 안 돼?
한 바퀴를 도, 돌아?
<laughs> 야, 일단
빙글!
한 바퀴를 돌아.
일단 손에 있는 걸 놔. 빼. 일단 야코야.
어, 빼, 빼!
<laughs>
이, 이,
빙글.
야, 어떻게 저렇게 돌아.
이, 빙글!
뭐, 뭐, 빙글 하던데?
빙, 빙글!
빙글!
너네는 평생 거기 있어라.
일단 라장님 저희 갑시다. 어, 일단은 저희는 클리어 일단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그치, 쟤네는 평생 저기 있을 거니까.
야쿠야, 너, 너 따라가, 빨리. 우리,
아이, 거기서 벽이나 핥고 있으면?
야! 그렇게 아니라,
<laughs>
<laughs>
우리의, 우리의 자존심을 위해 빨리 오빠들을 따라잡어.
아, 뭐야?
알겠어!
어, 어.
뭔 자존심이 있는데.
그러게?
아, 그래서 뭐,
어, 뭐야.
원래 어디 있었어 그게? 나 진짜 못 봐서 그래. 알려주라.
어, 사실 자존, 자존감, 자존심, 뭐, 뜻 몰라요! 그냥 막
<laughs>
<laughs>
지른 거예!
아, 뭐야.
그, 그냥 지특 머쓱하면 일단 소리 지름.
<laughs> 인정.
<laughs> 그래서 오늘 화면이 살짝 이게 월홉을 해야 돼서 화면이 어지러울 수는 있는데 뭐 사실 양찌 화면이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럼 큰일 나는데요?
근데 양,
<laughs>
<laughs>
양찌도 벽만 바라보고 있을 것 같은데.
네.
<laughs> 원래
어, 막,
와.
종이에 침 바르면 접착력이 올라가잖아.
음, 같이 핥을까?
그러니까 벽을 좀 핥아서 어.
핥아도.
<laughs> 벽할기 아니에요.
음, 음, 아니에요?
여러분들 응, 그만 핥으세요.
아, 맛있네. 음, 소다 맛.
야, 벽,
네.
여러분들 마이크에 침
벽.
어.
튀어요.
아, 네.
벽을 부셔서 가려고. 이.
아, 나 이거 빠르게가 안 돼.
어, 근데 나, 어?
어.
어, 저 올라왔어요!
어? 그럼 나는 어떻게 올라가?
어떻게 올라갔냐?
야코가 때려서 올라왔어요.
아, 싸대기로!
난 벽을 부술 생각이었는데.
그리고 야코는 못 올라왔더라.
어, 됐다.
야, 거기서 벽이나 핥고 있어라.
<laughs>
갈 거야!
쟤는 그 다음 어떻게 넘어가려고 저러냐?
나도 때려줘!
<laughs>
그러게, 그 다음은 어떻게 넘어갈 거야? 어?
아이.
내려가자.
이거 깨면 끝인데?
내려간 게 아니.
아!
안 거야?
어? 제가 올려드릴게요.
아이, 아이 고마워. <laughs> 넌 어떻게 올라가게?
<laughs>
내가 올려줄게.
가, 와!
어, 없는데 아무것도.
어?
오!
올라가 봐. 왜 이렇게 안 올라가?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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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코야. 점프!
점프! 오!
오케이.
어, 근데 여기 와서도 아, 이런
<laughs>
근데
개 같은 경우가 다
<laughs>
어.
있나. 와, 이게 왔는데도 아, 나 진짜.
<laughs>
아, 나 끝에 가다 떨어졌어. 아, 제기랄.
아, 근데 코아가 떨어졌다는 얘기는 꽤 어려운 게 있다는 건데?
아니야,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그냥 미스했어.
그니까
자꾸 지금 사투 중인데 키보드 딸깍거리는 소리가 너무 커서 눈치 보여요.
어. 어. 아, 괜찮아.
나도 누르는 중이야.
그래요? 진짜 큰데? 한번 들어보실래요?
해봐. 해봐. 그거는 아야, <laughs> 당황해서 머리 박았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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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거는 내려치는 거 아니야?
그니까 그거는 짝건 아니야?
따라락 되라 되라 되라.
저도 맘대로 눌러봐도 돼요?
야, 근데 이거는 키보드를 화려, 화려하게 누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야, 얘들아. 애초에.
아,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는 이건 빡세게 누를 필요가 없는
그,
그냥 한 번,
애들이야.
그래요?
한 번만 누르면 돼.
<laughs> 그, 그런가? <laughs>
오케이.
한번 한번 이게 벽하고 교감을 나눈 다음에 점프를 하면서 내려오는 타이밍에 벽에
다시 간다. 아! 아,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아니야, 먼저 갈게.
안 돼.
아, 네.
아, 또 마지막에 아, 그걸 다 갔는데.
네, 내려오는 타이밍?
친구 친구 한 명이 왔구만.
너 다시.
<laughs>
자, 금방 가요. 네. 아, 나 이게 지름길 있었죠? 아, 깜빡했어요.
자, 시, 시타!
어, 됐다!
됐다! 됐다! 와, 됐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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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네. 야, 이게 된다.
자, 마지막, 다시 마지막 구간.
아! 자꾸 올려주고 내가 내려갔다.
재밌어 보이네.
야코야 먼저 가.
아, 저 마지막에 이거 왜 이래?
쟤는 어디서, 쟤는 어디서 이렇게 못 깨는
<laughs>
안녕하세요.
거야?
안녕히 가세요.
아니, 아, 안녕. 아니, 나 그 진짜 마지막 구간, 아예 마지막 구간인데 그 긴 거.
네.
아, 마지막에 긴 거.
어.
<laughs> 뭔 소리야 이게.
야, 울고 있어야 될 건 나야!
<laughs>
어, 네가 왜 울어?
<laughs>
아, 거짓말이라. 이걸 왜 못하는 거야 도대체. 아, 한 번 못하니까 계속 못하겠어. 아, 열받아 죽겠네. 아,
어, 얘들아, 뭐야, 일찍 모였네.
어!
너가 늦은 거야, 너가. 너도
<laughs>
이 지갑쟁이!
와봐, 너도 와. 너도 와서 해봐라. 너도 와서 해봐라. 너도, 너도, 너도 이거 받아.
어?
너도 받아. 너도 이거 오늘 깨면 내가 진짜 인정할게.
이거 뭐야?
어, 반갑다.
아 길냥 이거 길냥 길냥 깨면은 아, 내 전재산 줄게.
빨리 와.
아니, 시, 시작부터 안 올라가지는데?
<laughs>
어이?
아, 잠깐만. 아, 웃겨가지고 떨어졌어.
어, 됐다.
안녕, 안녕, 벽아.
야, 야, 이거, 이거, 이걸로 우리 때려서 올릴까?
너는 오늘도 굉장히 멋지구나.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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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가 가 가 가 가 지금이야.
점프해봐, 점프, 점프. 점프 계속 하고 있어. 핫! 야, 됐다, 됐다.
아, 말 걸지 마!
어, 뒤에서
아무도 아무도 그 누구도 말을 걸지 않았다.
아, 길냥!
아, 아, 뭐야, 미안하다, 코아야. 나 때문에 여기까지 왔구나.
아, 나 숨 죽이면서 하고 있었는데 <laughs> 다 갔는데 진짜 다 했는데 두 번만 더 점프하면 됐는데.
이제 내가 올려줄게.
나도 떨어졌다.
어디로?
떨어지면 거기 시작의 마을 엔피씨 한 마리 있어.
아,
<laughs>
퀘스트가 있습니다.
촌장, 촌장님이셔?
퀘스트가 있습니다.
어,
자, 대장장이, 대장장이.
아,
마을 이장, 어, 마을 이장님 있어 거기.
자, 자!
저 이장님 어쩌다 저기서만 살았대.
어, 나무 토막 열 개만 갖고 오라고!
네, 알겠습니다.
<laughs>
자, 자! 나무 토막 열 개만 가져오라고!
가져올게요.
자, 자! 나무 토막 열 개만 가져오라고!
<laughs>
<laughs>
자, 자!
엔피씨라서 똑같은 말만 한다.
<laughs>
여기 올라가지는 거 맞아, 이거?
스트레스 많이 받는데 이거.
아이씨, 진짜. 아, 미쳐버리겠네! <laughs> 에어컨 끼기 싫어.
자, 자! 나무 토막 열 개만 가져오라고!
<laughs>
자, 자!
어,
나무 토막 열 개만 가지고 오라고! 자,
<laughs> 냐코 있니?
자!
냐코야, 너 혹시 계속 라장 기다리고 있어?
<laughs> 맞아요.
<laughs> 아니,
아니 그 그 초록색 쪽인데 타지지도 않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어 가지고.
라장 곧 갈 거야. <laughs> 오랜만이다, 양지야.
가자. 어, 야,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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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어어어.
어, 흥분하지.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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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올려 올려달라고 해. 올려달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나 참 남, 남자로서, 남자로서 올라가야지.
올려줄게, 올려줄게. 해보, 점프해봐.
이잉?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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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잉? <laughs>
나, 나도 이거 개,
아 여기 올려줘.
어, 어, 오케이,
재능 있어.
오.
오케이.
좋아. 나 여기 올려줘, 올려줘.
아, <laughs> 여기요, 여기 말하는 거였어?
아,
이거 어떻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똑같이 아까.
여, 여기, 여기 이렇게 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마지막 벽도 그렇게 올라가는 거야, 라장.
먼저 가요.
어때?
아, 나쁘지 않, 아니, 좋아. <laughs> 나쁘지 않은 게 아니라 좋아.
<laughs>
<laughs> 그게 정답인 것 같아.
여기, 여기, 여기 나 또, 또 왔거든, 라장 일단.
스트레스에서 어.
아, 라장!
아! 아!
어, 어, 어.
어. <laughs> 아 여기.
야코야, 그, 아, 아, 라장 간다, 뒤에 간다, 뒤에 간다.
<laughs>
올려줄 거야, 올려줄 거야.
오케이, 오케이.
라장 올려줄 거야.
어, 어. 와, 이거 점프해, 점프해. 오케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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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점프해, 점프해, 점프해. 오케이.
<laughs> 뭔 소리야?
<laughs> 여기 점프해, 여기 가운데 점프해.
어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운데 점프해. 아까 라장처럼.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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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여기야, 여기야. 내가 아까 계속, 계속 싶은 데가 여기야, 여기야.
어 아 그러네.
자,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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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코야, 점프해.
야구 점프해.
예? 어.
어, 그래.
코아 점프해.
넌 가라. 잠깐만.
내가 가?
가라.
너 괜찮겠어? 너 괜찮겠냐고?
가라.
날 보내면 너 괜찮겠어? 어, 코아야, 나도 왔어.
가라.
너 어떻게 하려고?
가라.
코아야, 여기서 기다릴게.
할 수 있어.
<laughs>
<laughs> 코아야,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 너 할 수
무서워!
할 수 있어!
라장, 뛰어넘어!
넌 할 수 있다고!
저기 아래를 뭐하고 있냐 근데.
<laughs> 쟤네는 뭐다! 쟤네는 포기해! 쟤네는 포기해!
<laughs> 잠깐만, 나, 아, 나 휴지로 손 좀 닦자. 어? <laughs> 나 여기서 몇 번 떨어질지 모르겠어.
근데 찐 레전드는 야코가 여기 서 있다는 게 찐 레전드야.
<laughs> 야, 쟤는 쟤는 근데 거의 한 팔알이 라장 덕분 아님?
우와!
<laughs>
그러니까.
<laughs>
아무런 리액션도 하지 마.
응.
오케이, 아무도 안 할게.
흡. 어, 나무 토막 열 개만 갖고 오라고. 어, 나무 토막 열 개만 갖고 오라고.
아!
자, 나 나무 토막을 구하겠구나.
어, 뭐야.
아! 여기서 냐코가 무서워하길래 그냥 올려주고, 여기서 또 이 살짝 짧은 벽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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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냈는데, 그리고 이러면 저기에 내 친구들이 있는데,
뭐야? 어.
아, 이거 영화 한 편 아니냐고.
아, 저기에 내 친구들이 있는데
어.
라장이 갔다 와.
친구들을 보러 가야지. 그치? 아예 포기하지 마. 그치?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다!
야! 야!
만났어요?
라장이 갔다.
내가 한다 했지!
야, 너가 이겼어!
얘들아!
너가 이겼다고!
내가 이겼다!
네, 여러분 어떻게 오늘. <laughs>
마침 삼인석이네요.
맞네.
맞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길다면 긴 월홉 타워 잠깐 한 시간 정도 즐겼네요. <laughs>
와, 오래 했다, 진짜.
와,
우와.
와, 재밌게.
진짜 나도 대단하다.
<laughs> 한 시간.
<laughs> 대단하긴 하다, 야.
아, 진짜로.
대단.
자, 아무튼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월홉 타워 어, 라장, 야코, 코아 이렇게 세 명이서 클리어를 했고, 그 거기 잘 지내시죠?
자, 나는 나무 토막을 구했구나.
아, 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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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맙네.
아무튼 여러분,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또 재미난 타워가 있다면 같이 즐겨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
아니.